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3, 2, 1.
네, 안녕하세요. 예, 카운트 연출 맡은 권혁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우리 카운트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많은 분들에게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연 역할 맡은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맞습니다. 잘생겼으면 <laughs> 찍혀주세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네, 진짜 귀한 시간 저희 카운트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은 오늘 카운트 보신 게 참 의미 있는 일을 하신 겁니다. 예, 집에 돌아가실 때 또 많은 분들에게 의미가 될 수 있도록 또 입소문도 내주시고 또 좋게 좋게 많은 분들 보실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연의 하나뿐인 그녀 일선 역할의 오나라입니다. <laughs> 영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따뜻하고 그쵸? 영화 지금 흘러가는 내내 벚꽃이 막 날리고 너무 풍경이 좋잖아요. 거기가 진해래요. 진해. 진해는 우리 진선규 씨의 고향이에요. 저 진선규 씨가 소원이 진해에서 무대 인사하는 거래요.
가고 싶습니다.
<laughs> 예, 우리 진선규 씨가 고향에서 무대 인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카운트에서 윤우 역 맡은 송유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 인생 카운트에서 기억에 남는 카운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집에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귀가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운트에서 박지은 역을 맡은 신지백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신 이쁜 누나, 착한 이모, 하트! 그리고 멋진 형님 삼촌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헌주 역할 맡은 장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오늘 영화에 나오는 실제 의상 이렇게 입고 왔어요. 어때요? 그냥 제 옷 입고 올 걸 그랬어요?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굉장히 유쾌하고 또 스릴도 있고 긴장감 넘치는 영화니까요. 주변에 영화 재밌다고 많이 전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관 역의 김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이렇게 일요일 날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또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죠? 카운트. 저도 몇 번을 봤는지 몰라요. 여러분 재밌게 보신 만큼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또 N차 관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laughs> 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